이제 우리 교회 분들은 한 가지는 분명히 알아야 돼요. 뭐죠? 가장 큰 계명은 뭐예요? 네, 사랑입니다. 그렇게 답을 하셔야 돼요. 하나님 사랑이요 이러면 안 돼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 질문을 받았을 때 예수님께서는 사랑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단지 그 사랑의 대상이 두 가지다. 우리들 사랑이 향할 방향을 두 가지로 이야기하시면서 이것이 하나다라는 측면에서 이 말씀을 하신 것이지, 첫째는 이거고 둘째는 이거니까 라고 그걸 구별해서 특별히 말씀하신 것은 아니다는 것. 그러니 우리는 그걸 굳이 구별하려고 하지 말고, 그래서 어느 한쪽만 행하면서 아, 내가 사랑을 잘 행하고 있다 라고 이렇게 착각하지 말고 이 두 가지 다 어느 쪽이나 부족함 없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 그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이 교단별로 보수적인 교단일수록 하나님 사랑만 강조해요. 그리고 진보적인 교단일수록 이웃사랑만 강조를 해요. 그래가지고 교회를 가서 보면은 사랑을 강조하긴 하는데 어느 교회에서는 하나님 사랑을 강조하고 어느 교회에서는 이웃사랑을 강조하고, 그래서 이렇게 균형이 깨져버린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렇지만 우리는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이 굳이 구별할 필요가 없는 두 가지다. 하나님 사랑하는 자, 이웃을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고, 이웃을 사랑하는 자, 참으로 사랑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사랑으로부터 출발을 해야지만 그것이 가능한 것이다 하는 것을 알고 이걸 굳이 구별하지 맙시다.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마지막에 와야 될 사랑은 어떤 사랑이다? 네, 이 말 사실 대답하기 굉장히 어려운 말입니다. 특별히 현대인들에게 있어서. 왜 그런가 하니 이 시대의 흐름과 유행은 너를 사랑하라라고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세상에서 제일 소중한 게 바로 너라고, 너 자신이라고, 너부터 챙겨야 된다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뭔가 거스리는 그러한 생각을 해야지만이 가능한 답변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거 아십니까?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과 그 제자들의 공동체는 그 시대의 문화를 거스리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은 혁명적인 그러한 변화된 삶을 하나님 앞에서 살기를 원한 새로운 공동체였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이 시대의 우리 크리스찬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 문화의 흐름을 그대로 따라가다 보면 죽은 물고기처럼 시체가 되어져서 그냥 물을 떠다니는 것이지 자기의 힘으로 역류하여 헤엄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 사랑의 그 방향을 설정함에 있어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래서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은 사랑의 가치다. 이걸 붙들고 살겠다. 그런데 그 사랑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자기 사랑이 나중에 와야 된다. 이걸 여러분이 생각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언제 한번 말씀드렸죠. 조이 선교회라고 있다고. 근데 그 J O Y 이것의 의미가 뭐라고요? 그냥 기쁨 합쳐져서 기쁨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 Jesus가 뭐예요? First, Others가 second, you last. 그래서 거기에서 추구하는 가치가 그냥 기쁨이 아닌 거예요. 그 참된 기쁨이라는 것은 하나님 먼저, 그리고 이웃, 그리고 나, 이 우선순위가 바르게 정해지고 우리가 삶을 살 때에 우리 자신들도 행복하고 보람을 갖게 된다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여러분, 우리가 이 자기 사랑 이것을 앞세우기 때문에 남을 사랑하고 하나님 사랑해도 이게 부족하기가 쉬, 쉬운 거예요. 그러나 자기 사랑을 한번 뒤로 접고 밀어보잖아요. 그러면 이웃사랑, 하나님 사랑이 너무나 쉬워집니다. 자기를 사랑해달라고 이렇게 큰 필요를 가지고 원하는 그 연령대가 있어요. 언제죠? 유아기 때. 그때는 무조건 사랑받아야 되잖아요. 누군가가 돌봐줘야 되잖아요. 그리고 그때 그 사랑을 못 받잖아요. 그러면 일평생에 걸쳐서 그 사람이 왜곡된 가치관을 가지고 살기가 쉬운 거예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요, 사랑해 주세요. 어린 아이는 사랑받을 충분한 자격이 있어요. 그러나 성년이 돼서도 나를 사랑해 주세요. 나는 사랑받고 싶어요. 인정을 못 받으면 나는 미칠 것 같아요. 뭐 이러면요, 유치한 거죠.
크리스찬의 입장에서는 이것은 더욱더 분명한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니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부족한 부분들마저도 온전하게 채움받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요, 하나님의 그 엄청난 사랑의 폭포수를 맞으면서 살아가는 사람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속에 그 사랑의 부족함을 경험하고 그 빈곤함 속에서 나를 사랑해달라고 목마르게 외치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고 나를 통해서 흘러가야 될 사랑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아 나눠주는 사람이다 하는 이 인식이 우리들 스스로를 생각할 적에 분명하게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내 이익이나 내 자존심이나 이런 거 먼저 다 챙겨서 살려고 하다 보면은 다른 사람 인정해주고 사랑해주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뭔가 자꾸 주는 게 사랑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나누는 게 사랑이라고 그랬죠. 공유하는 게, 나눔이 사랑이라고 지난주에 이야기했습니다. 그렇게 자꾸 내 걸 주고 나면은 나는 더 없어지고, 그래서 나는 점점 더 뒤처지고 그런 거 아닐까? 이런 두려움을 가지고 계시죠. 그런데 여러분, 크리스찬의 삶의 그 멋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다른 방식의 삶이 있다라는 겁니다. 다른 방식으로 채워지는 부분이 있다라는 것을 발견하는 거예요. 똑같은 공식을 갖고 똑같은 방식을 놓고 생각하려고 하니까 우리가 그 삶의 틀이 깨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위대하신 분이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는 확실한 것이다. 많은 사람이 넓은 길로 가려고 하다 보니까 그 좁은 길로, 진리의 길로 가지 못하고 있지만 그 길을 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배신하지 않으시고 약속하신 바를 이루신다라는 이 믿음을 가지고 살잖아요. 예, 그러면 남들이 행하기 어려운 건데 행할 수 있습니다. 예, 다른 방식의 삶을 그리고 축복을 경험해 보세요. 나는 살면서 느끼는 게 하나님은 참 공평하다 하는 걸 정말 많이 느껴요. 어떤 그 우리 좀 어렵게 어린 시절을 지내서 그런지요. 제가 전도사였을 때 있던 교회에 정말 그 이상한 그 부모님의 한 형태를 봤었어요. 근데 그분은 어떤 말을 하냐면 자기 자식한테 늘 그래요. 야, 너 그따위로 해봐라. 내가 너한테 유산 한 푼이라도 남겨줄 줄 아냐. 어, 이 말을 그렇게 자주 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근데 그분은 몰라요. 돈이 좀 있었어요. 건축 막 이런 거 사업하시는 분이었는데, 그러니까 옛날에 그 집장사 한다고 그랬잖아요. 집 이렇게 지어서 팔고 팔고 하시는 분이었는데, 어, 그분은 툭하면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 저런 분이 어떻게 자식이 바르게 살 수 있을까 생각하면서 걱정을 했었어요. 근데 자식들에게요, 그렇게 많이 여러분들이 안 물려줘도요, 어렵게 고생하는 부모를 보면서 큰 아이들은요, 독립심도 생기고요, 자기의 삶을, 정신을 똑바로 일찍부터 차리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내가 뭘 많이 물려주지 않아도요, 내 사는 삶을 보고 자식들은 커가는 거라니까요. 내 말대로 아이들이 크면은 자식 교육 실패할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러나 내가 어떻게 사는가 하는 걸 보고 자식이 크다 보니까 나 따라와서 잘못되는 거예요. 내가 다 채워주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다른 방식으로 교육시키시고 성장시키시고 채우시는 방식이 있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면 그로 인해서 우리들은요, 보람이라는 것을 수확할 수 있어요. 근데 인생에 있어서 귀한 것일수록 수확이 일찍 이루어지지 않아요. 후에 이루어져요. 다시 말하면 정말 여러분들이 한평생을 살고 나셔서 내 인생을 돌아봤을 때, 아, 내가 가치 있는 삶을 살았구나라고 생각할 만한 그 뿌듯함이라는 것은 나를 위해서 매진하면서 사는 삶이 아닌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을 위해서, 이웃을 위하여서 열심히 실천하며 산 사람이 바로 그 보람이라는 가슴 뿌듯함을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사랑으로 대표되지요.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위해 죽으신 사랑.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이 위대한 이유는 뭐죠? 그것은 사도 바울이 발견한 것인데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를 위하여 대신 죽어주신 그 사랑인 거예요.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혹시 있다 할지라도 누가 죄인을 위하여 대신 죽겠느냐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죄인된 우리를 위하여서 대신 죽으셨다. 그래서 이 사랑이 위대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독교 메시지에서 이 죄인 되었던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신 이 사실이 왜 그렇게 중요한 겁니까? 그 진리는 오늘날도 똑같이 적용되는데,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을 더 많이 깨닫는 사람일수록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더욱더 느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사실을 내가 잘 모르겠어요 하는 사람일수록 그 안에 자기가 죄인이라는 생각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부족한 사람을 더 귀히 여기시고 죄인의 그 죄가 큰 사람일수록 더 크게 용서하시는 분이에요. 그 사람의 부족함이 더 많이 드러날수록 그 부족함을 통하여서 역사하시는 일이 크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거예요. 이런 사실들을 깨닫고 발견한 사람들이 결국은 자기 자신을 자랑하지 아니하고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서 나를 낮춰 이렇게 부족한 나를 사용하신 하나님, 이렇게 부족한 나를 사랑해 주신 하나님 하면서 그 하나님을 높이는, 그래서 영광의 주이심을 드러내는 삶을 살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체험을 한 사람들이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기 그 한국 가수들 중에 유명한 사람 있죠. 방탄소년단. 그죠? 어떤 사람은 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요, 아주 방탄 철벽을 다 두르고 있는 사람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안에 들어가지를 못해요. 그런데 여러분, 이 그 방탄 철벽 같은 그 우리들 심령이요, 균열이 가기 시작하는 부분이 어딘 줄 아세요? 바로 죄인됨이에요. 철저하게 내가 죄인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는 그 순간에 그 틈을 이용, 죄인 너 같은 자도 내가 사랑한다라는 메시지로 찾아오셔서 그 사람의 인생을 받으시고 품어주셔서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비록 구약에 나오는 이야기지만 이사야 선지자의 그 이사야 육 장에서 나오는 그 체험 있죠. 그것이 모든 크리스찬들이 시대를 넘어서 갖게 되는 체험인 거예요. 이사야는 이사야서 일 장부터 쭉 보면은요, 아주 입이 거른 선지자였어요. 남을 정죄하는데 그렇게 찬란한 용어를 사용하신 분이 없어요. 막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너희들 죄인이라고 그렇게 소리 지르다가 육 장에 와서 발견한 거예요. 하나님의 그 성전 안에서 스랍들이 창화하면서 서로 화답하면서 노래하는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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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라는 그 성전에 가득한 그 찬양의 소리와 더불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만나는 그 순간, 그분 앞에 내가 얼마나 작은 자이며 그분 앞에 내가 얼마나 더러운 사람인지를 발견하는 거예요. 그리고 비로소 그때에 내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라고. 그러니 스랍 중에 하나가 숯불을 가져다가 이사야의 입에 대주잖아요. 지져주잖아요. 그리고 이사야는 내가 누구를 보내며 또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 거라는 하나님의 그 소명 앞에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응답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전형적인 그 크리스찬 되어, 되어지는 하나의 그 과정이고요. 하나님의 사역자들로 부족한 사람들이 일어서게 되는 과정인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내가 부족하다. 내가 죄가 있는데 나같이 쓸모없는 사람이 라는 그 생각들이요, 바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은혜의 놀라운 시작일 수가 있는 것이니까 그걸 놓치지 마세요.
그러면 하나님의 그 사랑의 부어주심을 받게 되고요. 지금까지 내가 부족하다 부족하다 하여서 나 스스로 욕심내어 나를 사랑하고 채우려고 했던 부분들에서 해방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의 마음의 그 빈 공허함, 모든 삶의 부분들을 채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 그리고 그 하나님과 더불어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사랑하라, 이웃 사랑하라, 그리고 너 사랑하라 라는 것은 그냥 자기같이 네 몸같이 하는, 없어도 되는 것 같은, 그러나 빼놓기는 아쉬워 살짝 첨부한 것 같이, 그렇게 자기 사랑은 얹혀져서 가야 되는 것이지, 자기 사랑이 앞세워져서 인생을 살다 보면은 남을 사랑할 수 없고 하나님 사랑할 수 없어요. 그것은 이 세상의 공식과 방식대로 철저하게 세뇌되어져서 나도 그렇게 그 쥐들의 경주 속에서 성공해 봐야 되겠다라고 끝을 향하여 가고 있는 사람일 수밖에 없는 것이고, 이것이 예수님의 가르침에서 본다면 바로 멸망으로 가는 넓은 길입니다. 협착하여서 찾는 이가 적은 생명의 길로 가기 위해서는 바로 줌으로 더 풍성해지는, 남을 사랑함으로 내가 더 사랑받는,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내 인생의 풍요로움이 더 찾아오는 이 다른 공식의 삶을 좀 살아볼 수 있는 우리가 되어져야 되겠습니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자비로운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 속에서 늘 사랑받고 살아가는 저희들이지만 내가 부족하다 생각하고 더 많이 내가 사랑도 받고 채움도 받아야 된다 욕심낼 적마다 우리는 더 많은 가난함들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처럼 우리를 부요하게 위해서 스스로 가난하게 되셨던 그분처럼 남을 부요하기 위해서 스스로 가난하게 될 줄 알 때에, 그래서 내가 나누어 주는 사람이 될 때에 이 세상의 유행의 방식이 아니고 성경 속에 나타난 진리의 방식을 따라서 전혀 다른 차원의 삶을 살게 될 수 있을 줄을 믿사옵나니, 주여 우리 가운데 이러한 생각의 변화들을 허락하여 주시고 생활 방식의 변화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죄인들을 위하여서 죽으셨다라는 말을 교회에서 수천 번도 더 들었을 텐데 왜 우리는 아직도 내가 더 잘나야 되고 내가 더 뛰어나야 되고 하는데 사로잡혀서 이 하나님의 그 큰 사랑에 폭포수를 맞지 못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주님, 우리 마음속에 죄인이라는 균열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균열을 틈타고 들어오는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우리 속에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시키는 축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